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 중앙에 보이는 이 스피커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리뷰뿐만 아니라 이 말미에 저희가 공동구매까지 진행하니까 끝까지 어, 계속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이 리바이벌 오디오 하면은 포칼과 다인오디오가 생각이 납니다. 이 스피커 메이커를 만드신 분 중에 한 분이 다니엘 이몽이라고 해가지고 이분이 어, 국내에도 많은 팬층 사용자를 거느리고 있는 포칼의 여러 스피커들, 뭐 그랜드 유토피아, 뭐 최상급까지 어, 설계에 어, 대폭 관여했었던 인물이고요. 리바이벌 오디오를 창립하기 이전에는 다인오디오에서 또 컨피던스나 뭐 컨투어, 뭐 헤리티지 스페셜 모든 라인업의 유닛 제작부터 여러 가지 설계에 완전히 그 많이 관여하신 그 분이 창립한 브랜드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이분이 그 에스타 쓰리, 그, 그 유명한 soft dome tweeter, 그걸 이제 또 관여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저는 인상 깊게 봤던 게 그 hexis dome.
그렇죠. 아, 예.
예, 밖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전에는 약간 투명했었잖아요, 에스타 tweeter가.
네.
그러다가 이제 그거 완전 불투명해졌는데 그 이유가 안을 막은 거예요. 그 hexis dome이라는 걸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소음기를 단 건데, 하여간에 이 시간에 저희가 말씀 많이 드리지만은 진짜 요즘에는 트위터 후면파를 소멸시키는데 전 제작사가 지금 뛰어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그 어떤 기술, 이게 그분이 이 리바이벌 오디오를 만들면서 또 집어넣은 게 에이알아이디라는 그 돔을 또 이 트위터 안에다 또 집어넣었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러시아 인형이나 양파처럼 까면 깔수록 정말 많은 속살이 있는 스피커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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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터 십팔 밀리미터, 예, 그 다음에 mid-bass woofer, 이거는 백팔십 밀리미터, 예, 구경을 갖는 투웨이, 어, 저음 반사형 스피커예요. 뒤쪽에 보면은 포트가 있고요. 어, 싱글 와이어링만 대응을 합니다. 김 편님 말씀하셨듯이 이 트위터가 거의 에소타랑 상당히 유사한, 예, 그런 구조를 갖고 있죠.
그렇죠.
예.
후레쉬로 한번 이렇게 비춰봤는데 역시 그 불규칙한 모양의 그 미로 형태의 그 돔이 안에 가려져 있어요.
아, 예. 네. 예. 그렇죠.
그래갖고 안에 waveguide 역할도 하면서 그 진동판 뒤에서 나온 후면파를 소멸을 시키니까 음이 좀 더 정확한 중고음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mid-bass woofer, 이건 백팔십 밀리미터 진동판인데 이 현무암에서 추출한 섬유를 사용했어요. 이 현무암에서 추출한 섬유, 이게 상당히, 어, 오디오 쪽에서는 생소한데 다른 분야에서는 많이 사용하는 섬유입니다.
그렇죠.
그 현무암에서 추출한 섬유가 강도가 케블라보다 더 강도가 높다고 그래요.
그렇죠.
예, 진동판으로서는 상당히 좋은 재료죠.
유리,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볍고 강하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보니까 또 이제 그 뒤에 그 폴리머 계열의 어떤 레진을 바르고 그 밑에다가 또 다시 펠트를 붙여갖고 완전 그 삼중 샌드위치 식으로 해갖고 댐핑도 높이고 강도도 높고, 그래서 어떤 midwoofer 진동판 재질로는 아마 최적의 어떤 상태를 끄집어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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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전에 뭐 포칼이나 다인에서 어, 설계를 하셨던 분이라 그런지 정말 뭐 연륜이 좀 느껴지는 고수의, <laughs> 예, 고수의 그런 어떤, 어, 능력이 좀 느껴지는, 예, 그런 유닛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좀 특이하시죠? 이 색깔이.
그렇죠.
예, 오늘 이제 주력할 부분은 사실 이 마감입니다. 마감이 이게 베니아 마감인데 마감이 바뀌었어요. 사실 디자인만 보면은 디자인은 이게 A 플러스 A 큐렌이라고, 예, 프랑스 디자인 하우스에 맡겨서 디자인을 했는데 그냥 이렇게 멀리서 보면 사각의 그냥 박스형 디자인 평범해 보이지만, 아, 가까이서 보면은 여기 중앙에 어떤 문양이라든가, 예, 그리고 그릴도 이게 두 개 나눠져 있어요. 한쪽에 그릴이 두 개씩 있고, 그리고 밑에 뭐 이런 모서리 이런 쪽에 있는 이 리바이벌 오디오의 로고 뭐 이런 것도 보면은 고수가 <laughs> 디자인한, 예, 그런 그 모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야, 공산품 느낌은 전혀 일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예술가적인 어떤 무슨 컨셉 같은 게 오디오 띠도 하나 이제 insert가 돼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참, 저 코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고수의 품격, 손길이 다한 스피커 같다.
예. 예. 예.
그런데 저는 이제 요번 이 시간에 더 강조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이 Ebony 마감이에요.
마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아탈란테 삼, 사, 오가 있잖아요. 이 전 모델이 전부 다 이 Ebony 마감, 그러니까 일종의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저희가 이제 전에 만들었던 컨텐츠의 주인공들은 다 walnut 마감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혹시 이제 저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뭐 마감 바뀐 게, 무늬목 바뀐 게 무슨 큰 이슈가 되느냐. 하지만은 지금까지 경험상 그리고 이론상 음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게 인클로저 마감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단은 유닛에서 소리 주파수 방사가 되면 바로 전면 baffle에 영향을 받죠. 그래서 전면 baffle에 일단은 많이 신경을 쓰죠. 오디오 메이커들이. 그 유닛을 장착하는, 어, 그 부분도 뭐 예전에는 나무로 하다가 요즘 막 알루미늄을 어, 사용하는 곳들도 많고 막 카본을 사용하는 데도 많고, 그리고 이 표면, 이게 어, 소리가 출발하는 그 주변에서 이제 회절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트위터 같은 경우는 특히나 그 영향이 많기 때문에 트위터 주변에 제가 쓰는 뭐 저 윌슨이나 락포트도 보면은 다 펠트 소재로 다 감싸고 있고, 예, 유닛 주변에 뭐 다른 또 막 장치를 플레이트를, 어, 마련한다든가 여러 가지 정말 신경을 많이 쓰죠.
펠트를 붙이고, 예. 네.
예, 당연히 전면 baffle, 뭐 baffle의 소재가 저 음색 부분 이런 부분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주더라고요.
많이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이제 측면, 뭐 후면 전부 다 지금 Ebony 무늬목으로 둘렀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밖에서 나오는 뿐만이 아니라 이 안에 원래 재질은 엠디에프잖아요.
예.
그 안에서 이제 후면파가 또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면서 진동을 공진을 시킬 거란 말이에요.
예.
그거를 또 컨트롤 해주는 기능이 또 무늬목에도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walnut하고 그 지금 ebony 흑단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이거를 제가 한번 어제 내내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뭐 여러 백과사전도 좀 찾아보고 했는데 결정적으로 경도에서 차이가 나요.
야. 네. 아, 예.
경도에서. 그러니까 Janka scale이라고 그 경도를 측정하는 단위가 있는데 그걸로 비교하면은 이 ebony 흑단이 walnut의 세 배예요.
아, 네. 아, 예.
그러니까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이 ebony가 물에 가라앉을 정도로 비중이 높은 나무예요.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단풍나무, 그다음에 장미목 이렇게 마감 쓰는 이거는 보통 이제 고급 인클로저에 쓰잖아요.
예.
근데 단풍나무는 이 ebony 강도의 반밖에 안 돼요.
예.
그 정도로 이 ebony의 어떤 그 경도, 단단함이 대단한 나무니까 이걸로 무늬목을 짠 만큼 진동 관리는 확실하게 책임을 진다.
예. 네.
그러니까 이 인클로저가 내는 소리 자체를 줄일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이 무늬목이 영향을 미친다고 봤을 때 그 무늬목으로서 재질을 ebony를 선택한다는 것은 크나큰 이득이 될 수 있다.
음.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그 ebony 흑단, 완전히 그냥 통 흑단을 가지고 오디오 쪽에서 많이 활용을 해요. 실제로 액세서리 이런 데는 흑단을 예전에 정말 많이 썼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많이 사용하는 데들이 있고, 또 좀 개인적으로 경험을 한번 얘기하자면은 예전에 데논 백삼 있죠.
많고, 예.
국민 카트리지.
예.
그 바디가 그냥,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이거를, 어, 이 바디를 흑단으로 만들어서 파는 국내 업체도 있습니다. 해외에도 있고, 근데 국내 업체에서 그걸 사가지고 정말 바늘이 막, 어, 부러지지 않을까 해가지고 정말 조심조심 해가지고 그걸 바꿔버렸어요. 흑단, 뭐, 흑단으로.
그렇죠.
소리가, 어, 거짓말 조금 보태, 보태서 한 대여섯 배 비싼 그 당시에 벤치마이크로, 어, 글라이더라는 카트리지와 정말 이렇게 비교할 만큼 소리가 정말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바뀌는데 그냥 바뀌는 게 아니라 좋아집니다. 소리가 일단 좀 무게감이 좀 생기고요.
묵직하고, 예.
어, 그리고 좀 더 중후해지고, 어, 정말 그, 뭐랄까요. 그 얕은 그런 소리들이 없어지고, 정말 여러 면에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원래 내는 소리가 제대로 나오게끔 도와주는, 그러니까 플러스 효과가 아니라 마이너스 효과라고 할 수가 있죠, 있겠죠.
예. 그렇죠.
좋은 의미에서.
네.
그래갖고 지금 walnut 마감에 지금 아탈란테 쓰리가 있어갖고 한번 호기심에 한번 위를 두들겨 봤는데 거기서도 차이가 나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쓸데없는 잔향을 확 잡아주는 느낌이 이 ebony 마감이었어요.
아, 그렇죠.
그거는 귀로 싹 들어올 정도였는데, 이런 거 보면서 예전에 이제 피아노 건반을 Ebony and ivory라고 그랬잖아요.
예. 아, 네.
그러니까 그 검은 건반은 이제 ebony고, 그러니까 진짜로 흑단으로 만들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울림이, 잔울림이 없게끔 하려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아이보리는 뭐 요즘은 안 쓰겠지만 상아를 써갖고 원래 이제 ebony and ivory라고 했는데, 그 정도로 이 ebony의 어떤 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얘네가 special edition을 만들면서 이 ebony로 그냥 다 까는 거는 분명히 음질적인 이득까지 계산한 결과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예. 네. 네. 일단 뭐 전반적인 스펙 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이게 two-way 저음 반사형 bookshelf 스피커고요. 뒤쪽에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리바이벌 오디오에서 전용으로 만든 전용 스탠드 위에 얹어놓고 지금 청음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주파수 대역은 저역 쪽은 사십사 헤르츠까지 내려가고, 그다음에 고역은 이십이 킬로헤르츠. 가청 대역 내에서 뭐 완전 초저역 외에는 전부, 아, 주파수 응답을 갖는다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콩칭 임피던스는, 어, 육 옴입니다. 육 옴. 예, 그리고 아주 낮은, 낮게 떨어져도 사 점 사 옴인가? 예, 그게 최저 지점이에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 근데 일반적인 뭐 스펙과 그렇게 다른 것 같지는 않고, 예, 그리고 어, 감도, 감도는 팔십칠 데시벨 이렇게 스펙에 표기가 돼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크로스오버 주파수는 이 점 팔 킬로헤르츠.
아, 예.
그러니까 상당히 이 밑에 그 현무암 재질의 비에스씨 우퍼가 많은 대역을 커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실제 음질적인 부분, 예, 퍼포먼스, 그리고 기존의 오리지널 버전과의 어떤 차이점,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 텐데요. 저희가 세 곡을 녹음을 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녹음하고 청음한 그 시스템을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소스기기, 예, 소스기기는 오렌더 에이천 저희가 리뷰했던, 어, 요 네트워크 플레이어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디에이씨는, 어, 코드 일렉트로닉스의 Hugo 티티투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프리앰프는, 어, 클라세의 델타, 예, 씨피 팔백 엠케이 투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파워앰프는 패스랩스의 클래스 A 증폭하는 엑스에이 육십 점 오 monoblock 파워앰프, 예, 여기 아래에 조금 보이실 거예요. 약간, 예, 요 앰프를 사용을 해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한번, 예, 세 곡 이어서 들어보시면서 음질적인 부분들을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Mama just killed a man, put a gun against his head, pulled my trigger, now he's dead. Mama, life had just begun, but now I've gone and thrown it all away. Mama, ooh, I didn't mean to make you cry. If I'm not back again this time tomorrow, carry on, carry on, as if nothing really matters. Too late, my time has come. Send shivers down my spine, body aching all the time. Goodbye, everybody, I've got to go. Gotta leave it all behind and face the truth. Mama, ooh.
This is a right away letter. I gotta mail it today. Straight to my main inspirer. Says urgent from the U S A. It's got this heart inside it. The postage is my soul.
네, 세 곡 이어서 들어봤는데요. 저는 이 리바이벌 오디오 아탈란테 쓰리를 직접 구입해서 사용을 오랫동안 했는데 어, 사뭇 달라요.
아, 네.
<laughs> 사뭇 다릅니다. 이 마감이 그냥 뭐 색깔만 바뀐 게 아니라 아까 어, 이전에도 김 편님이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소리가 어, 기존의 제품이 뭐 나쁘다 이게 아니라 기존 소리보다 좀 더 전체적인 어, 톤 밸런스가 조금 낮아졌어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뭐 첫 번째 보컬이나 이런 것도 들어보면 좀 차분하고 약간 어, 중후해진?
네.
예, 그런 느낌이 확 오네요, 저는.
맞아요. 그러니까 그 walnut 마감의 아탈란테 쓰리로 했을 때 제가 그 리뷰 제목을 저렇게 달았었어요. 봄을 부르는 스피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좀 화사하고 발랄하고, 그러니까 겨울에 그 움츠렸던 어깨를 막 기지개를 피는 그런 느낌.
예. 예. 예.
그러니까 약간 뭐 사춘기 같고 역동적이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가 딱 되니까 완전 늦가을 분위기가 날 정도로 딱 가라앉고, 이 유닛 두 개가 내는 음을 자기는 최대한 도와주겠다는 좀 더 성숙한 느낌의 그 사운드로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예. 네. 네. 저는 갑자기 김 편님이 그 단풍 뭐 이런 거 말씀하시니까 그게 생각이 나네요. 이게 막걸리 중에, 아, 뭐 상표는 <laughs> 말씀드릴 수가 없고, 이게 막걸리를 숙성도에 따라서 봄, 여름, 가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 오리지널 버전이 봄이라면, 봄 버전이라면 가을로 하면 이제 훨씬 더 이제 발효가 많이 된 거거든요.
아, 그래요?
이 가을 버전 같습니다.
아, 맞아요.
아탈란타 쓰리의 발효 버전.
음.
그리고 두 번째 이런 곡도 들으면 Keith Don't Go 이건 정말 많이 들었잖아요.
네.
기타의 음색이나 이런 게 이게 살짝 라이브 레코딩이고 그래가지고 좀 날리고 좀 산만하기 쉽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을 맛을 뭔가 이렇게 딱 잡아주는, 예, 그런 느낌이 정말 그 좋아졌어요, 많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 마감 하나 바뀌었다고 이렇게 많이 바뀔까 싶지만은 실제로 들어보면은 이 기타의 어떤 그 디테일한 음들이 훨씬 이전보다 더 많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래갖고 우리가 흔히 비비드해졌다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색채감 선명해지고 깨끗해지면서 음 하나하나가 정말 막 살아나는, 그러니까 인클로저를 꽉 더 잡아준 느낌이에요.
네. 예.
그래갖고 유닛이 내는 소리가 완전 백화만발하게 막 잘 뛰놀게 그렇게 해서 좀 더 성숙하면서도 음이 내주는 디테일은 더 살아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 마지막 곡에 들어보면은 리히터의 정말 농익은 그 피아노 연주가 정말 언제 들어도 좋은데, 저 최근에 이 흑백 요리사 <laughs> 그거 보면서 보면은 거기서 안성재 셰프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저는 채소의 익힘 정도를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뭐 탈락 뭐 이러는데 기존 버전도 좋았지만 여기에서는 좀 더 익은, 농익은 그런 맛이 나요.
어.
그러니까 소리라는 게 정말 요만큼의 차이에 따라서 정말 받아들이는 이 감상의 그 느낌은 정말 달라지는 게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주파수를 계속 어디선가 건드리는 걸로 음질 차이가 우리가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이 Ebony 마감은 일종의 특효약 뭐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예. 예.
그리고 얘 아탈란테 쓰리 자체의 어떤 그 스피커로서 어떤 그 특징, 장점 같은 게 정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오프셋 유닛 디자인이잖아요.
예. 아, 네.
그래갖고 얘 특징 중 하나가 사운드 스테이지가 정말 정확하고 견고하게, 그리고 그 가운데 음상 자체가 정말 또렷하게 맺히는 거 보고서 야, 이렇게 이탈감이 좋았나?
맞아요. 음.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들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시월 달이잖아요. 그래갖고 한 요맘때 되면은 올해 나는 어떤 스피커를 들었고 어떤 앰프를 들었나 뭐 속으로 이제 한번 검산을 하게 되는데, 플로어 스탠딩 중에서 막 기억나는 건 좀 꽤 있어요.
예. 네. 아, 그렇죠.
뭐 노틸러스가 대표적이고 뭐 카르마 뭐 이비포도 있겠고.
예. 그렇죠. 네.
근데 이 bookshelf 스피커에서는 이 Ebony 버전의 아탈란테 쓰리가 마음속으로 훅 비집고 들어왔어요.
예.
아까 그 음악 들으면서.
예.
그래갖고 이천이십사 년에 평론가 김편의 마음을 차지한 bookshelf 스피커를 하나를 꼽자면은 어쩌면은 아탈란테 쓰리 Ebony 버전이 될 수도 있겠다.
네.
앞으로 이제 이 개월이 더 남았지만,
이 개월밖에 안 남아서 거의 유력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생각까지 든 퍼포먼스였습니다.
저도, 예. 예. 그리고 저는 이게 매칭 부분에서 저는 이렇게 집에서 많이 오래 사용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앰프를 정말 많이 매칭을 해봤거든요. 그때 저도 뭐 이렇게 리뷰를 워낙 많이 하니까 바꿈질 같은 거 안 하지 않느냐, 리뷰어는. 하지만 저는 좀 꽤 많이 <laughs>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예. 근데 정말 집에서 조그만 뭐 인티앰프들, 뭐 예전에 저희가 리뷰했었던 막 미션 이런 것도 생각나고, 뭐 사이먼 오디오랩, 예, 에프레임 뮤직 이광희 이사님이 만든 그런 앰프들, 그 다음에 어, 오디아 플라이트, 예, 오디아 플라이트도 생각이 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작년에 좀 리뷰를 많이 했었던 바쿤 앰프도 기억나고, 그 다음에 서그덴, 예, 서그덴의 클래스 A 증폭, 어, 인티앰프도 생각나고, 그리고 오늘 매칭한 기기 패스랩스 파워앰프는 기존에 집에서 제가 갖고, 있, <laughs> 갖고 있으면서 이 스피커랑 매칭해서 또 써봤었고, 어, 전반적으로 클래스 A나 에이비 쪽에 그 질감 표현이 좀 좋은, 텍스처가 좋고 온기가 좀 있고 이런 것들이랑 매칭이 상당히 좋았던 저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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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요번 매칭을 하면서 이제 어떤 걸 느꼈냐면은, 저도 이제 그 아탈란테 쓰리 이제 원래 버전 저희 이제 시청실에서 많이 듣고 그랬는데, 저는 앰프는 어느 정도 이제 평균 이상이라고 그걸 전제를 했을 때, 소스 기기, 그러니까 스트리밍 쪽이면은 뭐 네트워크 플레이어나 디에이씨에 좀 더 신경을 쓸수록 얘는 정말 자기 백 퍼센트를 보여줄 만한 A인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특히 Ebony 버전이 되면서 이 어떤 인클로저의 잡내 이런 걸 확 잡아줬기 때문에 이 물성이 뛰어난 두 개의 유닛이 정말 제 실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앞단에 신경 쓸수록 좋겠다.
맞아요. 예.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앞단에, 앞단에 얼마나 공을 들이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정말 요리 이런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재료라고 해도 어떤 식으로 이걸, 어, 어, 어떤 조리법, 어떤 레시피로 이걸 만드느냐에 따라서 정말 천양지차의 다른 결과물이 나오듯이, 이 스피커는 특히나 김 피디님 말씀하셨듯이 그 앞단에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막 되게 팍팍 티가 많이 나요.
네.
예, 그래서 오디오를 하는데 재미를 많이 좀, 어, 부각시켜주는, 예, 그런 스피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공동구매 관련 내용은 저희가 고정 댓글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원래는 이게 기존 버전보다 흑단 마감은 사실 더 비싸요. 예, Ebony 마감은. 예, 근데, 어, 어떤 가격으로 만나게 될지, 예, 그거는 고정 댓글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아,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